와. <laughs> 윤- 윤아 씨 더 하실 말씀 없으실까요? 네.
아, 네. <laughs> 어, 저도 굉장히 얼떨떨해요. <laughs> 너무 많은 사랑도 해주시고 또 이런 임윤아관도 저도 처음 봤는데 <laughs> 어, 너무나도 기쁘고요. 또 요즘에는 이렇게 어, 상영관을 특별하게 해준다는 얘기도 많이 들었었는데 제가 그런 임윤아관을 맞이하게 될 날이 올 줄은 몰랐습니다. 너무너무 팬들한테도 고맙고 어, 임윤아관으로 영화 엑시트를 보러 와주신 관객분들께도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건강 조심하세요. 감사합니다.
네, 저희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 널리 널리 입소문 칭찬 저희는 대환영이니까 많이 알려주세요. 저희 인사드리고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관객 여러분, 감사합니다.